안녕하세요. 핑크노트콕쌤입니다. 네, 오늘은 기출문제 첫 시간으로 보건간호학 15문제죠. 그 중에 이제 보건교육에 해당하는 부분을 2시간에 나눠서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한 회당의 영상 시간은 길게 잡지 않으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히려 반복 학습을 할 수 있도록 짧게 짧게 넘어갈 건데 혹시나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언제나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보건교육을 통한 학습자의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바람직한 변화로 옳은 것은 학습 영역의 바람직한 변화인데요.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이 어떤 것이냐. 자, 우리가 교육을 한다라고 하면 반드시 목표는 대상자가 실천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최종으로 우리가 도달해야 되는 거는 학습자의 실천이에요. 자, 그러려면은 가장 마지막이 실천으로 끝나다는, 찾으시면 되거든요. 그럼 벌써 3번 딱 나왔는데 이게 맞냐? 네, 우리가 보통 시작은 지식이 있어야 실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지식으로 잡고 이 지식이 쌓이면서 여기에 대해서 아, 이게 나에게 긍정적이구나 라고 하는 태도의 변화에 따라서 실천할 수 있다. 그래서 가장 처음은 지식이 있어야 된다 라고 해서 지식 3번, 4번이고요. 마지막은 실천으로 끝난다. 그래서 답은 3번에 지식, 태도, 실천이라고 하는 아이가 답이 되더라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2번 문제입니다. 보건교육 시 파급 효과가 크고 태도 변화가 가장 잘 나타날 수 있는 대상자, 즉 교육의 효과가 가장 잘 나타나는 대상자라고도 하고요. 다른 말로 행동 변화가 용이하다라고도 합니다. 행동 변화가 용이하다. 즉 교육을 받으면 쉽게 따라올 수 있는 사람, 환자, 잘 모르겠지만 아닌 것 같아요. 모르겠으면 물음표. 영아기 너무 어리죠. 영아기는 1세까지입니다. 성인기, 성인이 된 다음에 뭔가 태도가 변화된다? 굉장히 어렵습니다. 학령기, 네, 답은 4번이 되는 거죠. 학령기가 가장 행동 변화가 용이해서 학교 보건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보건교육을 굉장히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노인기 아닙니다. 네, 3번 문제 가겠습니다. 보건교육에 영향을 미치는 교육 환경이란, 자, 교육 환경이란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교육 환경은 교육자, 그 다음에 교육자와 학습자 관계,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물리적 환경. 자, 보통 교육 환경이다라고 하면 물리적 환경만 생각하시지만 그렇지 않다. 이 관계라고 하는 부분도 중요하다라고 봐주시고요. 우리가 봐야 되는 거 옳지 않은 것입니다. 자, 교육자의 대상자에 대한 기대 관계에 해당하고요. 교육장의 온도와 조명 물리적이죠. 교육자와 대상자와의 관계 맞습니다. 교육장의 크기 물리적에 들어갑니다. 대상자의 학습 요구는 교육 환경으로 들어가는 부분은 아니네요. 그럼 옳지 않은 거 5번 되는 거고요. 4번입니다. 보건교육에 영향을 미치는 자, 물리적 환경이네요. 자, 이것은 교육 환경에 들어갔었는데 우리가 보통 물리적이다라고 하면 온도, 습도, 채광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게 되죠. 그러면 채광과 환기 맞습니다. 교육자 물리적인 거 아니고요. 피교육자 아니고 동기 아니고 교육 수준 아닙니다. 답은 1번 채광과 환기 들어갑니다. 자, 5번입니다. 보건교육 성공 여부로 가장 중요하대요. 자, 보건교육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사실은 교육자보다는 누가 중요하다? 학습자가 중요합니다. 자, 그럼 학습자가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하다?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언제 참여를 할 수 있냐? 동기가 있을 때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계획 시 학습자를 참여시킨다. 전문가의 협조를 구한다. 학습자에 대한 내용 아니에요. 이용할 수 있는 지역 자원을 조사한다? 아니고요. 질병을 예방하는 태도를 기른다. 주어가 없습니다. 최상의 간호를 제공한다? 아닙니다. 학습자의 동기부여를 위한 거 답은 계획 시 학습자를 참여시킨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성공 여부에서 언제나 대상이 들어간다 라고 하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보건교육 시 학습 내용 조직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이것은 학습 내용의 계열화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학습 내용을 조직할 때에는 규칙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데요. 자, 우리가 환자나 아니면은 이제 학습자에게 교육을 시킬 때는 언제나 익숙한 것에서 새로운 것 쪽으로 나아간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럼 모르는 것에서 아는 것 아니죠. 아는 것에서 모르는 것으로, 구체적인 것에서 추상적인 것으로 맞습니다. 복잡한 것에서 단순한 것 아닙니다. 쉬운 것에서 어려운 것 아니죠. 간접적인 것에서 직접적인 것 아닙니다. 그래서 답은 2번 됩니다. 계열화 문제 중요하니까 꼭 암기해 주세요.
7번입니다. 보건교육안 작성 시 가장 중요한 거. 자, 보건교육 계획안 작성한다. 어떤 사업을 실시하기 위해서 계획한다 라고 할 때에는 가장 중요한 건 이제 학습자, 대상자와 함께 한다라는 게 우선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이나 교육에서 중요한 거, 그럼 대상자라는 거 한번 봐주시고 문장 보겠습니다. 최상의 목표를 설정한다. 아닙니다. 달성 가능한 목표의 설정이고요. 참여를 유도하기 위해 지역사회 대상자와 함께 계획한다 또는 학습자와 함께 계획한다. 옳은 문장입니다. 이전 교육에 대한 평가를 토대로 재계획을 수립한다. 맞습니다. 전개는 총 교육 시간의 10에서 15% 정도를 배정한다. 이것은 틀린 내용이죠. 전개는 본격적인 내용의 전달이기 때문에 가장 많은 70%에서 80% 정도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평가 계획은 교육 후 평가 시점에서 수립한다? 아닙니다. 평가 계획이라고 하는 거는 교육 후가 아닌 교육하기 전, 평가 시점이 아닌 계획 시점에서 수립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 틀린 거고요. 그럼 답이 두 개냐? 아니죠. 가장 중요한 걸 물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 교육에 대한 평가를 토대로 재계획 가능하지만 새로운 교육 요구가 있다라고 하면 그거로 교육할 수도 있기 때문에 2번, 3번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건 2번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8번입니다. 보건교육을 하고 나서 반드시 확인해야 할 내용은 얼마나 잘 실천하고 있느냐가 보건교육의 목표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행동이나 태도의 변화. 네, 요거 세모 정도 될 수 있겠어요. 왜냐하면 지식이 있고 그 다음에 실천이 최종이지만 그걸 위해서 중간에 태도의 변화가 있어야 됩니다. 자, 동기부여는 보건교육 후가 아니라 전에 확인해야 될 거고요. 지식의 변화로 끝나는 거 아닙니다. 프로그램 만족도 확인해야 되는데 반드시 아니고요. 대상자 참여율 요것도 아닙니다. 자, 반드시라고 하는 문장 때문에 여기선 가장 볼 수 있는 거 실천하고 가까운 내용, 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실천이 단기간에 끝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교육의 필요 여부에 대한 태도의 변화를 확인하는 경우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지혈증이 있는 환자에게서 6개월간 운동요법을 실시했습니다. 이후 환자에서 기대되는 것. 자, 환자의 실천입니다. 지금 운동요법을 교육을 했으니 운동에 대한 실천이 들어가겠네요. 답 운동 실천 맞고요. 보기는 항상 끝까지 봐주세요. 저지방식이 아닙니다. 금연 금주 아니고요. 혈당관리 아닙니다. 약물 복용 아니죠. 교육 내용에 대한 실천을 본다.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금연 시작 일주일 된 학습자를 대상으로 가장 적당한 교육 내용은, 자, 이것은 사실은 변화 단계 이론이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여러분들 보실 수 있는데요. 내가 변화 단계 이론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하신다라면 그 내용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만약 우리가 모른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국가고시 문제 중에서 10% 정도는 새로운 문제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새롭게 문제를 이런 문제 처음인데 라고 생각해서 한번 적용해 본다라면, 금연을 시작하고 나서 일주일 됐대요. 자, 어떤 습관화된 행동을 끊고 일주일이 되면 가장 특히 금연이나, 그러니까 흡연이나 음주 같은 경우에 우리가 봐줘야 되는 것은 금단 증상입니다. 자, 그러면 금단 증상에 대한 대처법 옳습니다. 금연 방법 교육, 금연을 하고 있는데 일주일 됐는데 확인할 내용은 아니죠. 흡연 피해 교육 아니고요. 흡연 유혹 대처법 아닙니다. 자, 이거는 변화 단계 이론 중에서 유지 단계라고 하는, 즉 만약에 금연을 한다라고 하면 6개월 이상 지속된 경우 해당할 때 해당하는 이제 교육 내용이고요. 자기인식조사 아닙니다. 그래서 이 사람에게 필요한 건 1번의 금단 증상에 대한 대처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11번입니다. 보건교육 시 주의 집중 동기유발하는 단계다라고 나와져 있어요. 자, 보건교육은 도입, 전개, 정리인데요. 도입은 집중을 위한 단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개는 내용을 전달할 거고요. 정리는 배운 내용을 요약하는 건데 집중시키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흥미를 유발할 수 있는 어떤 영상을 보여준다라던가 연구 자료를 보여준다라던가 아니면 목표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준다라던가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요. 특히 이 동기유발은 도입 단계에 아주 중요한 키워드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집중해야 된다, 동기유발한다 라고 할 때에는 요 단계 중에서 도입에 해당한다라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12번입니다. 상담 시 주의사항입니다. 자, 상담은 보건교육의 실제 중에서 양방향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이죠. 양방향이면서 보통은 대상자와 학습자가 대상자와 학습자 같은 거죠. 대상자와 교육자가 1대1로 만나는 상황인데요. 피상담자와 신뢰를 형성한다. 옳습니다. 조언과 충고로 도움을 준다? 아니죠. 조언, 충고, 비치료적. 상담에서 우리가 보통 권하지 않는 방법이고요. 비밀이 보장은 필요하지 않다. 못하겠죠? 비밀 보장은 필요하지 않다? 아니죠. 언제나 우리는 비밀 보장 중요합니다. 화재에서 이탈 시 대화를 중단한다? 아닙니다. 화재에서 이탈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그 나름의 이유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따라가 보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이 흐름 한번 따라가 보는 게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침묵은 비치료적 의사소통이므로 허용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자, 우리 치료적 의사소통에 어떤 것들이 있다? 경청, 그리고 공감, 네. 그리고 질문인데 오픈된 질문이죠. 개방적 질문. 예, 아니요로 대답하기 어려운 개방적 질문. 그리고 지금 여기 나와져 있는 침묵인데요. 침묵은 저항이 아니라 생각을 정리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침묵은 저항이 아니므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된다. 그래서 주의사항으로 옳은 것은 여기서 답은 1번. 신뢰를 형성하는 거 중요하다. 네, 답이 되겠고요. 13번입니다. 상담가의 자질 중 가장 중요한 사항으로 옳은 것은 설득력? 아니죠. 이해력? 맞고요. 경청? 맞습니다. 높은 지식? 뭐 있어도 좋겠죠. 그럼 세모할까요? 지도력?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네요. 자, 그런데 자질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경청할 수 있는 부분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자, 14번입니다. 강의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강의다라고 하는 건 대표적인 일방향적인, 네, 교수자가 말하고 학습자는 듣는 입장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교수자와 학습자의 관계가 1대 다수 형태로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1대 다수인 교육의 형태는 언제나 장점으로 나오는 건 효율이고요. 효율성이 높다. 하지만 반면에 단점으로 나오는 건 교육의 효과가 낮다 라는 게 단점이 됩니다. 기억하기 쉽고 잘 잊어버리지 않는다. 잘 잊어버립니다. 장소에 관계없이 어디서든 할 수 있다. 아무래도 강의는 다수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공간이 필요하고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효율이라는 관점에서 옳겠네요.
소수의 대상자에게 적합하다. 자, 소수 아닌 다수의 효율성을 위해서 사용하는 방법이고요. 대상자에게 효과가 좋다. 효과는 낮습니다. 자, 그러면 장점으로 옳은 것은 효율성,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다 되겠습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왜 안 넘어갈까요? <laughs> 강의의 장점으로 옳은 것은 아까도 강의였는데 다시 보기가 좀 다르니까 다시 한번 보시면 학습자의 개인차와 관계없이 지식 습득이 용이하다. 아니죠. 개인 차이가 완전히 극명합니다. 그래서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죠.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한다. 모르겠습니다. 많은 양의 지식을 오래 기억할 수 있다. 많은 양은 되지만 오래는 아닙니다. 질적으로 깊이 있는 교육을 실시할 수 있다. 아니죠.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지식을 동시에 많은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다. 효율성 측면에서 5번이 답이 됩니다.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하는 것은 문제 해결 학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문제 해결 방식이라는 게 있고요. 프로젝트법이라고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문제 해결 능력을 발휘할 기회를 제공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문제 풀어보셨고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내용은 굳이 다시 확인하지 않으셔도 되지만 내가 헷갈렸다, 모른다 라고 하는 거는 꼭 다른 영상이나 교과서 보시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제가 시간을 좀 줄이려다 보니 말이 빨라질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여러분들 여기에 대해서 밑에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네, 매주 일요일마다 이렇게 한 번씩 뵙겠습니다. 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